추석 선물 사드려야 되잖아. 우리 이걸로 사드리는 거 어때, 직원분들? 좋아할 것 같지 않아?
추석 선물로 향수를 사준 사람이 어딨어?
아니, 이거 엄청 유명한 향수라고.
여보, 자고로 선물이란 건 먹을 거여야 돼.
왜? 여보, 이것도 있다, 이거. 꽃무늬 수건도 있고, 여기 핸드 클렌저도 있고, 이거 bath bomb 샤워 이렇게 하는 거 타월도 있고, 바디로션, body wash 다 있어. 이거 어때?
여보, 다시 말하지만 선물은 자고로 먹을 거여야 돼.
여보, 그러면 이건 어때? 이거 얼굴에 요즘에 건조할 때 팩해야 되거든. 피부 관리가 요즘에 또 중요하잖아. 이런 거 사드리면은 좋을 것 같은데. 원래 팩이 내 돈으로 사기는 아깝거든.
아, 야, 이거 사, 이거 사, 빨리 사, 빨리 사, 빨리 사.
어? 아니야. 이렇게 사면 어떡해.
빨리 와, 빨리 와.
아니, 이렇게 포장돼 있는 걸 사야지, 예쁘게.
가자, 가자. 아, 포장 뭐가 중요해. 빨리 와, 가자.
나는 그럼 내 거 이걸로 살게.
아, 아.